끝까지 살아남으려면 노래를 잘해야 돼. 아니! 춤을 더 잘 춰야지 확실하게 살아남을 수 있어! 노래를 잘해야 돼. 김세정 선배님을 봐. 노래를 잘하셔서 팀의 굳건한 메인 보컬로 자리 잡으셨다고. 아니! 춤을 무조건 훨씬 더 확실하게 잘 춰야지 확실하게 살아남을 수 있어. 김청하 선배님처럼. 노래를 잘해야 이 프로그램에서 확실하게 살아남을 수 있어. 아니! 춤이 훨씬 더 중요해. 춤을 잘해야지 훨씬 더 확실하게 살아남을 수 있다고. 노래 참! 노래 참! 아니 뭐 둘 다 잘할 수는 없는 거야? 아니 뭐 둘 다 잘할 수는 없는 건가?
하이스포 안녕하세요, 스누퍼입니다.
네, 저희 스누퍼의 기획사 위드메이의 연습생 김예현 군이 출연하게 되었습니다.
야!
끼는 물론 매력이 매우 많은 친구입니다. 우리 예현에게 투표하실 준비 됐습니까?
그렇죠, 그렇죠. PRODUCE101 첫 방송과 함께 투표가 시작됩니다.
기획사 위드메이의 연습생 김예현 군에게 많은 투표 부탁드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네, PRODUCE101 파이팅! 예현이 파이팅!